안녕하세요. 하라tv 서점에 간 디자이너 서간디의 하라입니다. 서간디는 디자이너, 기획자, 마케터들과 디자인을 공부하는 학생이거나 디자인 분야에 관심이 있는 일반인들에게 디자이너가 직접 읽고 선별해서 함께 읽으면 좋을 만한 책들을 권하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제가 이번에 여러분에게 소개할 책은요, 바로 내 삶을 바꾸는 가장 강력한 언어, 컬러의 힘입니다. 제목은 내 삶을 바꾸는 가장 강력한 언어, 컬러의 힘입니다. 저자는 캐런 할러이고요. 옮긴이는 안진희 씨입니다. 출판사는 윌북이고요. 어, 카피는 모든 색은 각자 신비로운 삶을 산다 라고 하는 멋진 카피를 가지고 있네요. 어, 책은 만 사천팔백 원에 판매되고 있었고요. 이북은 구천팔백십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어, 초판의 경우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일에 일수에 발행되었고요. 사세가 이천이십 년 일월 십오일, 한 달 사이에 사세가 발행되었다는 걸 보면 많은 사람들이 찾았던 그런 책이었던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구성을 봤을 때 총 페이지 수는 이백팔십삼 페이지고요. 음, 저자 캐런 할러는요, 응용색채 심리학 분야의 세계적인 권위자라고 합니다. 색채가 인간 행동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하고 있고요. 이십 년 이상의 경험을 토대로 해서 비즈니스, 인테리어, 건강관리, 웰빙을 위한 색채 활용법 강의와 컨설팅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막스앤스펜서와 도브, 듀럭스와 같은 세계적인 브랜드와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옮긴이 안진희 씨는요, 서울대학교 미술대학 서양화과 대학원에서 미술 이론을 전공하고 현재 전문 번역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목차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심플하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어, 프롤로그, 세계 역사, 세계 이해, 색과 마음, 색과 성격을 스타일과 집, 업무 공간, 인간관계로 나눠 놓았습니다. 에필로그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참고문헌과 추천 자료, 그리고 감사의 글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이 책은요, 컬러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는 물론 일상과 일터에서 삶의 무기가 되어줄 컬러 감각을 키워주는 그런 책인 것 같습니다. 이 책에서 저자는 컬러의 의식적 활동을 통한 행동의 변화를 강조하고 있었어요. 오랜 시간 컬러와 밀접한 스킨십을 하며 살 수밖에 없었던 저로서는 다양한 분야에서 논하는 컬러에 관한 많은 관점과 주장들을 접해왔었는데요. 그런 제가 이 책의 내용에 보다 신뢰가 갔던 이유 중에 하나는요, 어, 저자가 색채 심리와 색채 조화의 통합에 대해 이십 년간 연구해 오면서 뇌신경학과 생리학의 최근 연구 결과를 근거로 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책을 보면서 가장 관심 가지실 부분은 이 부분이 아닌가 싶은데요. 이 부분은 바로 어, 테스트 부분입니다. 음, 자신의 성격과 집, 패션, 액세서리에 대한 선호도 등을 통해서 유형 분류를 해볼 수 있다는 것이 저자의 주장입니다. 진짜 내 모습을 표현하면서 살아갈 때 스스로에게 진실해지고 다른 사람에게까지 솔직하고 편안한 태도를 취할 수 있다고 저자는 말하고 있어요. 유형은 크게 봄 장난스러움, 여름 고요, 가을 대지, 겨울 미니멀리즘 네 가지로 분류되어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신기하다 싶을 만큼 제 개인적 성향과 비슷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권해보고 싶습니다. 그 외에 여러분들에게 어, 이 책에서 소개하고 싶은 부분은요, 바로 한눈에 보는 역사라고 해서 어, 색채학에 대한 이야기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음, 색채의 중요성을 앞부분에서 강조해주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심리학적 원색이라고 해서 어, 원색이 갖는 심리학적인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빨강의 심리학, 뭐 분홍의 심리학, 노랑의 심리학 이런 식으로 각 색상이 갖는 심리학적 요소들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모든 색에는 긍정적 속성과 부정적 속성이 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각 색이 갖는 긍정적 속성과 부정적 속성을 이야기해주고 있는데요. 어, 디자인하는 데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렸던 것처럼 테스트를 통해서 어, 봄 장난스러움, 여름 고요, 그리고 가을 대지, 겨울 미니멀리즘 이렇게 유형이 나뉘어져 있는 중에 그리고 어, 일반 생활에서 적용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한 색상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업무를 위한 옷 입기라든지 아니면 오피스의 컬러 계획이라든지 그, 음, 면접 또는 중요한 발표를 앞두고 있을 때는 어, 어떤 컬러를 사용하는 게 좋을지, 그리고 업무 공간에 컬러풀한 어, 식물들을 두면 왜 좋은지에 대해서 이런 활용면들이 좀 있었고요. 어, 무엇보다 인간관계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색으로 진실된 관계 만들기라고 해서 내 성격과 어울리는 색 속에 있을 때 다른 사람들과 상호작용도 조화롭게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음, 이 책은요, 보다 많은 사전적 지식과 실용적 사례들을 통해서 디자이너로서 막강한 힘을 실어주는 컬러에 대한 감각을 키워줄 수 있게 하는 그런 책인 것 같아요. 음, 자신만의 감각으로 디자인 전문가로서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디자인을 공부하는 학생과 디자이너뿐만 아니라 기획자, 마케팅 실무자, 더 나아가 디자인에 관심이 있는 일반인들에게도 권합니다. 다양한 경험을 책을 통해 전하는 서간디의 하라였습니다.